위궤양은 위내막이 손상되어 발생하는 속쓰림, 통증 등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위궤양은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흡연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있을 경우 내시경 검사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치료는 대부분 위산을 억제하거나 위내막을 보호하는 약물을 복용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항생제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치료 중에는 자극적인 음식과 음료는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 및 휴식을 유지해야 합니다. 회복을 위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식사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급한 식사는 피하고 술과 담배는 자제해야 합니다. 위궤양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로 완치 가능하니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위궤양은 위내막이 손상되어 발생하는 질환으로 속쓰림과 통증을 유발합니다. 스트레스, 식습관, 흡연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증상 발생 시 내시경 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치료는 위산 억제제나 위내막 보호제 복용이 주로 이루어지며 항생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치료 중 음식과 음료 조절이 중요하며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식습관이 필요합니다. 회복을 위해 식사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급한 식사와 알코올, 담배는 피해야 합니다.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로 완치 가능하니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위궤양은 위내막이 손상되어 발생하는 질환으로 속쓰림과 통증을 유발합니다. 스트레스, 식습관, 흡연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증상 발생 시 내시경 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치료는 위산 억제제나 위내막 보호제 복용이 주로 이루어지며 항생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치료 중 음식과 음료 조절이 중요하며 스트레스 관리와 규칙적인 식습관이 필요합니다. 회복을 위해 식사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급한 식사와 알코올, 담배는 피해야 합니다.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로 완치 가능하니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합니다.